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수요일 택배 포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두부밥을 포장하고 있습니다. 통일맛집의 두부밥 담백하고 부드럽고 또 매콤한 양념에 찍어서 드시면 또 일품이지요. 네. 지금 한 팩에 9개가 담아서 양념 한 통 해가지고 세트가 되겠습니다. 10,000원 되겠습니다. 네, 한 팩에 9개 양념 한 통 세트. 자, 이렇게 두부밥 지금 포장하고 있는 영상입니다. 오늘 보내면 내일 도착하고, 네, 또 받으시면 맛있게 드세요. 받으시면 전자레인지, 우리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에 넣어서 나가면 조금 차갑잖아요. 그러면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려서 양념을 찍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한 팩에 9개 담아져 있는 영상입니다. 통일맛집 두부밥, 네, 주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한 주 되세요.